자, 세 다항함수 fx, gx, hx에 대하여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치? 자, 옳은 것은 우리 동그라미 쳐서 체크하고 틀린 것은 x를 쳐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자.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보면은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fx, gx, hx가 다항함수라고 얘기하는데 다항함수는 뭘 얘기하는 거야? 어떤 뭐 상수 함수, y는 뭐 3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1차 함수, 2차 함수 요런 함수들을 다 다항함수라고 얘기하겠지, 그치? 쭉쭉쭉쭉. 자, 그럼 이런 함수들을 fx, gx, hx라고 하는데 여기서 f0이 기역을 보면 f0이 0이면 f'0은 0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그럼 f0이 0일 때 f'0은 항상 0일까라는 그 명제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옳고 그름 판단할 때 혹시 반례라는 게 떠오르면 제가 그냥 틀린 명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f0은 0이 돼. f0은 0인데 f'0은 0이 안 되는 케이스를 찾으면 저 명제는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이게 해당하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니까 fx가 만약에 x라고 가정을 하면은 f0은 얼마야? 0이지. 근데 f'x는 얼마야? 1이잖아. 아, 그럼 f'0은 얼마? 1. 아, f0은 0인데 f'0은 0이 아니라 1이네? 요런 반례를 찾는다면은 얘는 틀린 명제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됐어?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랑 g-x가 같으면 여기까지가 가정인 거지. 그럼 g'0은 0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게 뭘 얘기하냐면은 자, gx랑 g-x랑 같다는 얘기는 뭐 g1, g-1, 뭐 g2, g-2 값이 계속 같다는 얘기잖아. 이거 예전에 우리 배웠던 우함수인 거야. 우함수. 우함수란 얘기는 뭐냐면은 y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겠지? 대칭인 함수. 그래서 보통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얘는 그 보통 이렇게 만약에 우함수야 gx가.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 뭐 짝수 차수나 아, 그치. 상수항이나 짝수 차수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그런 함수라는 거지. 그럼 예를 들면은 요런 함수, 뭐 gx가 x제곱 플러스 1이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얘는 우함수란 얘기지. g-x랑 gx랑 같은. 오케이? 근데 이 우함수 짝꿍이 누가 있었냐면 기함수라는 게 있었어. 기함수는 뭐냐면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거야. 그래서 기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f-x는 그냥 fx로 나오는 게 아니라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fx 이렇게 나왔던 게 기함수. 얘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함수가 되겠지. 대하여 대칭인 함수. 됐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기함수는 홀수 차수의 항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상수항도 없어야 되고, 그치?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Fx는 x세제곱 더하기 뭐 3x 뭐 이런 것처럼. 오케이? 근데 이걸 잘 보면은 자, gx가 우함수잖아. 그치? 그럼 gx가 우함수니까 얘를 미분한 g'x는 상수항은 0에 대해서 사라질 거고 짝수 차수들은 다 홀수 차수가 될 테니까 얘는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진 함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즉 무슨 함수가 된다는 거야? 얘는 기함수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즉 니은에서 어떤 걸 우리가 알 수 있냐면은 자, gx가 g-x랑 같은 이걸 통해서 우리 뭘 할 수 있어? 아, y는 gx가 무슨 함수인 거야? 우함수인 거야. 그럼 그걸 미분한 g'(x라고 하는 함수는 어떤 함수가 돼야 되는 거야? 기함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g'-x는 마이너스 g'(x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즉 y는 g'(x가 무슨 함수? 기함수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기함수 특징은 어떤 게 있냐면은 원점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0,0을 항상 지나거든? 근데 뭐 그거 몰라도 여기다 x에다 0 대입해봐. 어떻게 돼? g' 0은 마이너스 g' 0이잖아. 이항하면은 이 g' 0은 0이기 때문에 g' 0은 반드시 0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니은은 맞아 틀려? 맞지? 됐어? 자, 그 다음에 디귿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h2x-hx가 x제곱보다 항상 같거나 작으면 h'0은 0이다. 뭐 이렇게 있잖아. 자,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뭐를 조금 연상하면 좋을 것 같냐면은, 자, 우리 어떤 절대값 x가 a보다 같거나 작아. A는 양수겠지, 그치? 양수 a보다 같거나 작으면은 이걸 범위를 어떻게 풀었었냐면은 절대값은 원점과의 거리인데 그게 a보다 작다는 얘기잖아. 그럼 더 가까워야 되니까 마이너스 a랑 a, 절대값이 a인 두 수지. 그거보다 이렇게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했던 거야. 그럼 디귿도 그걸 이용해서 풀어보면 마이너스 x제곱보단 같거나 큰 거야. 뭐가? h2x 마이너스 hx가. 그리고 x제곱보단 같거나 작은 거지. 됐어? 자, 근데 우리가 h prime 0을 보통 어떻게 만드냐면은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뭐 x분의 hx 마이너스 h0 뭐 이런 식으로 구하잖아. 그치? 자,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여기에도 뭐가 필요하냐면은 마이너스 h0이 필요해. 그러면 여기는 뒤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 hx가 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더 해줄게. h0을. 오케이? 자, 그 다음 분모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x가 있어야 되니까 양변에 x로 나눠주자. 근데 x가 0보다 크든 작든 양변에 나눠서 부등호 바뀌어도 결과는 똑같이 나와. 그래서 그냥 x로 나눠준 마이너스 x보다 같거나 큰 거야, 얘가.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잘 생각해보면은 이쪽에 좌변에 있는 얘를 0으로 가까이 보내면 어떤 값이 되냐면은 마이너스 x 0으로 가면 0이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우변에 있는 얘도 0으로 가까이 가면 뭐가 돼? 0. 그러니까 좌변도 우변도 부등호에서, 그치? 좌측에 있는 값도 우측에 있는 값도 다 0으로 수렴하니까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이 친구랑 이 친구의 차도 뭘로 수렴할 수밖에 없어? 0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이게 다 됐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얘는 앞에 있는 건 뭘로 수렴해? 얘는 x고 가로 안에 들어있는 건 h2x니까 얘는 2h prime 0이 되고 빼기 얘는 그냥 h prime 0이 되지. 그게 0이란 소리인 거야. 그러니까 즉 빼면 어떻게 돼? 2h prime 0에서 h prime 0 뺐으니까 h prime 0은 그냥 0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 문제에서 말한 h prime 0은 0이 맞겠지. 그치? 됐어? 그래서 디귿도 맞아. 그 답은 몇 번? 5번이 되겠다.